처음에 섭외 왔을 때 솔직히 안 할라 했거든? 근데 상대 감독이 누군지 물어봤어. 내가 되게 섭외 초창기 때 내가 섭외가 온 것 같아. 감독이 아직 한 명도 안 정해졌다는 거임. 그래서 원래는 그 도현이 형이랑 남봉 형이랑 재웅이 형까지 이렇게 세 명에서 섭외를 갔는데 내가 감독으로서 솔직히 아는 게 훨씬 많잖아. 밸런스도 좀 안 맞고 그럴 것 같아서 좀 애매하다 싶었는데 다 거절하는 거임. 남봉 형까지 원래 고민을 하고 있었다고 들었는데 남봉 형까지 거절하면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임. 혹시 뭐 자몽규님, 크포님 연락 되시냐고. 어? 근데 자몽규랑 크포가 상대 감독으로 나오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임. 내 친구들이잖아. 아이, 제 친구들 나오면 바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몽규도 처음에 야 근데 그거 하면 귀찮지 않냐? 이러길래 야 그거 하면은 너 생강체급 좋아질 거임 어? 이러면서 설득을 또 해가지고 춘춘까지 이제 연락처를 알려달래. 그래서 춘춘까지 알려주고 바로 강행돌파 시즌2. 포인트를 어떻게 측정해야 될지 모르겠어.
중에 발로란트 한 판도 안 한 사람이 있다는 걸 아시?
압니다, 압니다. 한 섭 들어가야 되잖아, 그지? 나 닉네임 여자 보면 <laughs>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 발라떼에서 무슨 뭐 설문조사라고 왔거든? 본인 명의의 계정을 난 적으라는 거야. 그래서 여자 그건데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몽규한테도 물어봤어. 근데 몽규도 닉네임 무슨 뭐 머시기 공주인가 그러거든? 그래서 그냥 적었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나도 적자 그냥 해서 했는데 바꾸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조졌네. 어떻게 감독 닉네임이 여자 보면 콧김 나오면 용의 숨결? 어차피 그리고 이거 바꾸면 안 되는 게 팀 나오면 어차피 바꿔야 되잖아. 팀 바꾸면 안 돼.
이름 맞출
강행돌 파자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진짜 닉네임만 보면 감독으로 만나기 싫다.
안녕하세요, 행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자만 보면 콧김 나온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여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
잠시만. 아니 너무 소리가 시끄러워가지고 잠깐. 아니 좀만 줄이고 올게.
Later.
자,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그 코치님 두 분 혹시 저희 뭐 오더나 조합 이런 거 있을까요?
아, 그냥 일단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첫 판이니까.
자, 개춘애님.
네.
레벨 몇?
저 1레벨입니다.
네, 흐쟁이님.
개춘 1레벨.
1레벨인데 지금 2시간 경과.
네, 백곰파.
저 3입니다.
자, 백곰파가 메인 오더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기 좋아하는 캐릭터 픽하기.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가자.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자, B 누르시고요. 자, 고스트 드세요, 고스트.
고스트.
잠깐만, 누가 누구지?
네, 고스트. 자, 우리 여기 쳐다볼게요. 자, 준비 시작. 자, 앞으로 가세요.
아, 눈 아파요.
자, 나가세요, 님들 나가세요. 자, 이제 갈게요. 자, 출발, 출발, 출발. 앞으로 들어가. 앞으로 들어가.
3명이 죽었어.
리브는 체임버로 고스트?
한 두 대 맞추신 것 같. 아, 100이겠다.
60? 60.
오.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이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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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근데 보랑키랑 도현이랑 팀하면 재밌긴 하겠다. 팀 이름 보랑키 유치원 하면 되겠는데?
일단 여기 앞에만.
오.
Nice.
벽 깨는 사람?
오케이, 설치하자. 이제 설치하자.
오더가 돼가지고. 사실 이게 오더가 아니긴 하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오더가 아니라 육아야, 육아.
들어가서 4번 꼭.
육아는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해야 되잖아요. 뭔가 차보해 영입은 엄마 영입과 같다. 약간 이런 느낌. 차보해 이 사람 욕심난다.
A 한 번 더 가죠.
네.
맞아 맞아. <laughs> 태권도 하고. 저 왜 봐? <laughs> 어, 저게 뭐지?
자, 여러분들 이제는 오더 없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이제.
아, 예.
하고 싶은 대로 해 이제.
다니는 건 같이 다녀야 되죠.
뭐.
아, 여기 사람 있어요. 와,
나 뭐 할 거고 어떻게 할 거고.
오, 조용히 컨택으로 에이밍 먹었어.
스파이크는 안 밀어도 돼. 그냥 싸움만 이기면 돼.
아, 뒤에 있는 거 봤어.
오.
와, 뭐가 위치가 발각되어 있고 사이퍼가 얼굴 중이고 위치가 발각됐다고 사이퍼 중이라고.
때린다. 안 써달라고?
아.
아, 이게 1대1이야? 뭐야? 뭔지 모르겠어.
오.
아, 걸렸다. 아, 걸렸어. 아, 뭐야? 아, 걸렸어. 아. 나이스. 대리온.
대박.
어, 여기 사람 있나 봐요.
아니, 좌회전이요. 왼쪽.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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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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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괴물 간다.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 잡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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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야 이거?
오?
갔어 그냥 1대1 죽여버릴 거야. 뭐 나와.
레전드 사고 있어. 뭐야 이거? 아니. 서로 한타차 싸는데도 안 죽는.
오, 레전드다 그냥 진짜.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언니. 이제 들어가지 마.
그리고 이번에는
뒤에 뛰었다 뛰었다.
알림보 파괴됐어요.
뒤에 왔어요?
오는 걸 보자. 자, 저희 돌릴 거예요.
나 때가 아니라 발로 심어주고 있는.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
설해 여기 설해 여기 설해. 배고파 배고파 설해.
배고파 설해.
설해. 아니 거기 아이고 연병 큰일 났네. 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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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말고.
여기가 핑이 있는데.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총 떨어지면 손해야. 총만 집어.
오 뭐야? 어떻게 잡았어?
총 들어 총 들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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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총 집어 배꼽에 총 집어.
총 집어 어디 어디?
아유 씨 됐어 씨.
잘 안 보일 거야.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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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갔어?
배꼽 가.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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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딜 뛰어?
아 배꼽 서로 어디가?
왜요 여기 아니에요?
일단은
소리 왜 저래? 뭐야 이거?
배꼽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배꼽 나가지 마.
거기 봐 거기 여기 봐 여기 오른쪽 아 거기 말고 여기 봐.
여기. 욕탕
아 여기.
예.
엑소 부활.
어?
이제 내 차례야.
와. 분명 9월.
아니 해체할 생각이 없어 상대는.
튀어 튀어.
믿을게. 유충 가자.
뭐야?
어 뭐야 이거 어디 갔지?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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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어 이게 어떻게 돼? 어 잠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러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어 잠만. 설마. 야, 안 죽으면은.
그만 칼질해 그만 칼질해.
와 뭐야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서래 서래 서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은 어디 티어 정도의 랭크 게임이야? 한 플래티넘 되나? 한 골드?
비도 비.
보통은 올 때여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 이거.
오.
잘했어요. 잘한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이 사람 어디가?
뭐야 그 와중에 비슷한 사람 누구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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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치 그치 그치. 잘했어.
그 배꼽바 풀어.
따라와. 자 달려가.
달려가.
배꼽바 찾으세요.
아니 아니 어디 가는 거야?
30초 남았습니다.
여기 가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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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나이스.
수비팀 승리.
좋았다 좋았다.
아 재밌었다.
좋았습니다.
배가 찢어질 것 같다.
어?
저 지금 기운이 없어요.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네, 코치분들 어땠습니까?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예.
네.
5시간 동안 웃기만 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걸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예상한 게 하나도 맞지 않아. 그냥 갑자기 게임이 끝나 있어. 다 죽어 있어.
구독! 구독! 구독!